그러니까 자동화에는 굉장히 중요한 기술들이 많이 필요한데 그 중에서도 센서 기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 랑데뷰는 이제 컴퓨터 비전, 카메라 기술을 이용해서 주위 환경을 분석하고 로봇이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를 분석해서 자동화에 적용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어떠한 자동화에 필요한 물체라든가 어떠한 재료들을 카메라를 통해서 인식을 하고요. 로봇이 이 자동화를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즉 로봇 팔이 어떤 순서대로 움직이면서 최적화된 경로와 가장 안정적인 경로를 스스로 판단을 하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로봇 자동화를 수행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기존에 이제 로봇 자동화 하면 공장에 굉장히 많이 적용이 되고 있는데, 저희는 이제 공장을 넘어서 이제 요식업이라든가, 그러니까 우리 좀 더 가까이에, 그러니까 로봇 자동화를 적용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카메라가 그 재료나 물체들을 인식하기 위해서는 재료의 이미지들이 좀 필요해요. 그거를 데이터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오렌지를 인식하고 싶다라고 하면 오렌지 이미지의 수천 장 혹은 수만 장의 이미지들 저희가 이제 모으게 되고요. 그리고 오렌지가 아닌 이미지들, 그러니까 오렌지가 이미지 안에 없는 이미지들을 저희가 뭐 수천 장, 수만 장 정도를 모으게 됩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이미지들을 저희가 설계한 네트워크에 학습을 시키게 되는데요. 그렇게 학습된 결과로 현재 보이 카메라로 입력되어 있는 이미지 안에서 오렌지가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판단할 수가 있죠. 근데 그렇게 네트워크를 통해서 오렌지가 있다고 판단해도 로봇 자동화에서는 로봇이 정확하게 오렌지를 위치를 인식해서 이제 물체를 집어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 오렌지라든가 어떠한 재료의 그 3D 포즈, 그러니까 3D 위치가 정확하게 인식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랑데뷰가 저희가 이제 직접 알고리즘 설계한 어떠한 그 3D pose estimation 방법을 이용해서 이 오렌지의 3D 위치 값을 정확하게 계산하게 되고요. 이렇게 계산된 위치 값을 이용해서 로봇이 오렌지를 가장 안전하고 정확하게 어떻게 하면은 집을 수 있겠구나, 로봇 스스로 판단을 해서 오렌지를 하나씩 이렇게 집게 되는 거죠. 이제 자동화라고 하면 꼭 하나의 공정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의 공정이 있잖아요. 그 공정들 사이사이의 연결을 이제 로봇이 시켜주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오렌지를 집어서 뭐 착즙기에 집어넣을 때 어떻게 하면 가장 최적화되고 안전하게 이게 전달을 할 수 있을까를 기존에는 프로그래머가, 개발자가 일일이 코딩을 통해서 했다면, 저희는 로봇 스스로, 그러니까 AI를 통해 가지고 학습을 통해서 로봇이 아, 이렇게 움직이면 오렌지를 저기 착즙기 안에다 전달할 수 있겠구나를 로봇 스스로 판단하게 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자율주행 자동차랑 좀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자율주행 자동차도 어떠한 목적지까지 가는데 주위 환경을 sensing하고 자기 스스로 뭔가 차선을 바꾼다던가 장애물을 피해간다거나 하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비전 센서를 이용해서 이제 카메라만을 이용해서 로봇이 어떻게 하면 이런 자동화 공정들을 스스로 자기가 어떻게 하면 완성을 할 수 있을까를 자기 스스로 판단해서 움직이게 되는 거죠. 저희 네트워크에 학습할 때 다른 과일 데이터까지 입력을 하면 서로 분류가 가능하게 되죠. 딥러닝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뭐 과일이라든가 어떤 물체를 인식하고 분류하는 기술. 거기에는 뭐 비전 검사라고 해서 크랙을 검사한다든가 공장 자동화에서 어떠한 생산품의 뭐 잘못된 것들을 검사한다든가 하는 것들이 거기에 이제 속하게 되고요. 그러니까 물체를 인식하는 것뿐만 아니라 물체의 3D 정보, 그러니까 포즈를 인식해가지고 로봇이 어떻게 하면 걔를 정확하게 집고 어딘가로 옮길 수 있도록 하는 정보들을 만들고 있고요. 그렇게 만든 정보들을 바탕으로 로봇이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까지 저희가 이제 만들고 있는 거죠. 사실 공장은 굉장히 환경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로봇이 자기가 생각할 거 없이 뭐 개발자가 미리 만들어진 대로 여기서 집어가지고 어디론가 이렇게 옮기는 단순 반복 작업을 많이 하게 되는데, 로봇이 공장을 넘어서게 되면 이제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불확실한 측면이 굉장히 커지거든요. 이러한 불확실한 측면을 저희는 카메라 비전 기술을 통해서 조금 더 확실하게 만들어주는 기술들을 지금 연구 개발하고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스타트업이지만 그래도 저희 자동화, 로봇 자동화가 일상생활에 잘 쓰이고 효율적으로 쓰일 수 있다, 가능하겠다, 그 가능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저희는 이 시스템을 가지고 저희 스스로 푸드트럭 형태로 좀 만들어서 일상생활에 적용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일반 고객들 가까이에 가서 로봇이 이러한 서비스도 가능하구나라는 것들을 저희가 좀 증명해드리고 보여드리면서 저희 서비스를 좀 소개시켜드리고 일상생활에 로봇 자동화를 적용을 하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인공지능이라고 하면은 이제 요즘 보통 이제 기계학습을 얘기하는데 사람이 눈으로 어떤 현상이나 물체를 보고 인식하고 이해하고 분석하고 그걸로 인해서 어떤 일을 하는 것을 컴퓨터가 또는 기계가 대체하게 하는 것을 이제 비전 기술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인공지능에서 그 언어 처리와 비전 인식, 이미지 인식이 가장 중요한 두 분야라고 할 수 있고 그 중에 하나입니다.
비전, 그러니까 이미지를 인식하는 것이 사실은 모든 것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고요. 예를 들어서 뭐 자율주행 자동차도 비전이 가장 큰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고, 또 로봇 분야에서도 비전 인식이 가능해야 되고요. 또는 요즘 많이 쓰이는 그런 의료 부분에서도 의료 영상 분석에 비전이 많이 쓰이고요. 또는 심지어는 그 사무 자동화에도 비전이라는 것이 그 이미지 인식이 기본이 돼야만이 그 뒤로의 그 기술의 발전이 진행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비전 인식은 뭐 거의 인공지능에 있어서 가장 필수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죠. AI 양재허브에는 약 현재 한 80여 개의 그 인공지능에 특화된 스타트업들이 모여 있고요. 그 중에는 이제 당연히 비전 인식 또는 그 언어 처리, 그리고 그 외에 다양한 기술을 가지고 사업을 하시는 기업들이 모여 있습니다. 비전 인식을 하는 기업들도 많이 계시는데 뭐 의료 영상 또는 공장에서의 자동화 또는 자율주행에 관련된 부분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저희가 비전 인식을 꼭 특화돼서 지원을 한다기보다도 워낙에 비전 인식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이 자연스럽게 이곳에 모이게 되고 서로 시너지를 내면서 그 외에 그 인공지능 기술 개발에 필요한 다른 기업과도 협업하면서 여러 가지 사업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일단 자율주행을 가장 쉬운 예로 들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외에 이제 그 기업에서는 공장 자동화에 많이 쓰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검수 과정에서 실제로 지금까지는 사람이 육안으로 어떤 그 제품의 최종 제품을 검사했다면 이제는 실제로 기계가 컴퓨터가 그 제품을 관찰하고 그래서 그 제품의 완성도를 측정하는 그러한 일들이 실제로 많이 지금 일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그 문서 자동화의 경우도 사실은 문서에는 굉장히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그걸 사람이 육안으로 보고 그 문맥을 알아야만 판단할 수 있지만 이제는 그 비전인식 기술의 도움으로 사람의 그 개입이 처음에는 많이 줄어들고 그 문서가 자동화되면서 사람이 더욱더 그 효율적인 그리고 필요한 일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실제로 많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비전인식 기술이 사실 지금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것은 얼굴 인식이고요. 뭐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소셜 네트워킹, 그 SNS에서 바로 얼굴을 인식하는 것들, 사진으로, 그것이 바로 이제 비전 인식이 가장 많이 활용되고 있는 생활에서 접할 수 있는 예이고요. 사실 얼굴 인식 기술은 굳이 그런 그 사회 SNS뿐만이 아니라 보안이라든지 시스템 보안 또는 출입 보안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곳에 사실 쓰일 수 있는 굉장히 기본적이고 중요한 그 비전 인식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